한관종, 이제는 뭐 치료 뭐 잘 되는 질환으로 바뀌었죠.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녀석입니다. 바로 아그네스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요. 한관종, 그래 아그네스 좋은 거 아는데 과연 그 병원에 가서 뭐 이게 어떤 걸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, 통증은 어떤지 많이 궁금하시죠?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한관종으로 내원하셔서 아그네스를 시술받게 되면 어떻게 시술받게 되는지 오늘 하나씩 하나씩 실제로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관종은 제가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옆에 한번 그림 보시죠. 우리 피부 구조물에는 털도 있고 피지선도 있고 땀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제 있는데, 바로 이 땀샘이 옛날 말로 한관이라고 했죠. 이 땀샘이 비정상적으로 무럭무럭 자라난 게 바로 한관종입니다. 생각보다 진피 내 깊은 층에 위치하고 있죠. 한관종이 치료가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, 첫 번째는 되게 다발성으로 발생한다. 생각보다 깊게 위치한다. 그리고 재발을 하기 때문에 여러 번 치료한다는 이 세 가지 때문인데요. 즉, 재발하는 질환에 대해서 깊이 있는 부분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 이 기존의 씨오투 방식으로 깊게 깊게 반복적으로 치료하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부작용, 흔적이 남을 수 있는 부작용이 있어서 확실하게 치료하자니 또 부작용이 겁나고, 또 부작용이 겁나서 제대로 병변을 없애지 못하니 치료가 안 되고, 이런 딜레마가 있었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부터 좀 자유로워진 게 아그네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왜 그럴까요? 병변은 가장 표면에 생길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피부 진피 하방에서 중층에 있는 한관이 막 증가해서 어느 정도 크기 이상 커지게 되면 피부를 쭉 밀고 올라오게 되는 거죠. 튀어나와 있는 겉면은 사실 정상적인 피부 조직입니다. 즉, 이 부분은 굳이 파괴할 필요가 없죠. 그런데 씨오투 방식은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표면부터 파괴하게 되는데, 아그네스는 바늘 방식입니다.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잖아요. 총 길이는 일 점 이 밀리미터예요. 그런데 끝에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는 비닐로 코팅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전기가 안 통하겠죠. 그리고 밑에 돌출된 일 밀리미터는 이제 오픈돼 있죠. 즉, 제가 발판을 눌러서 고주파를 쭉 하면 그 일 밀리미터 부분만 전기가 나가게 됩니다. 즉, 보실까요? 제가 바늘을 푹 찌르면 피부와 접촉하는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는 전기가 안 통하니까 피부 표면은 손상되지 않고 진피 쪽 안쪽 병변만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즉, 부작용은 최소화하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죠. 자, 아그네스 팁은 이렇게 일회용 팁을 사용하게 되고요. 자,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한번, 어, 팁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를 여기다 이제 일회용 팁을 이제 끼우게 되고요. 끝이 바늘이 이렇게 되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. 이분이 이제 뭐 한관종 환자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 요 바늘을 해당 부분에 찌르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푹 찌르고 삑, 삑, 삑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하면 되겠습니다. 뭐 간단하죠? 자, 선생님, 저 그러면 뭐 이렇게 여기 파라미터 나온 대로 뭐 세팅하고 바늘로 찌르면 뭐 누구나 다 쉽게 되겠네요 라고 이제 질문할 수 있는데, 이게 해보면 각 병원마다 시술 횟수가 꽤 많은 차이가 납니다. 왜 이런 차이가 나냐면은, 자, 첫 번째는 에너지 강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하나가 이제 팩터가 되고요. 자, 두 번째는 에너지 강도가 같다는 가정하에 고주파 시간을 어떻게 쏠지, 뿍 쏠지 뿍 길게 쏠지가 또 하나가 되고요. 마지막으로는 한 병변에 한 번만 찌를지 또는 두 번만 찌를지 세 번만 찌를지, 이거 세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. 즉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지만 어느 정도 아그네스에 대한 경험이 쌓이면 각 환자분의 병변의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파워, 적절한 시간, 적절한 간격을 하게 되면 치료 횟수를 확연히 줄일 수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동그랗게 생긴 공, 한관종에다가 한 번을 찌르면, 예를 들어 공 전체 면적이 십이라고 하면 한 번 찔러서 일 정도가 파괴됐다고 하면 몇 번 해야 될까요? 이론적으로 열 번을 해야 되겠죠. 하지만 이 부분에 선생님께 판단을 잘 하셔서 적절하게 한 병변에 세 번을 찔렀다. 어떻게 될까요? 삼이 없어졌으니까 거의 세 번이 없어지게 되겠죠. 즉 너무 기계적으로 하기보다는 각 병변에 따라서 어, 시술 강도랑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잘 조절하면 시술 횟수를 확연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환자분들이 좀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인터넷 보다 보니까 아그네스로 눈 주변 하면 꽤 아프다 그러는데 정말 그런가요? 라고 꽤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꽤 아픕니다. 같은 병변을 할 때 눈 주변을 이렇게 찌르는 것과 눈에서 좀 떨어진 부위 뭐 이런 데 찌를 때 확실히 통증이 다르죠. 특히 이 눈가 중에서도 눈 동자에 가까운 부위로 갈수록 통증이 꽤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바늘을 제가 찌를 때 그냥 찌르진 않겠죠. 당연히 마취 크림을 이제 바르고 제가 시술을 하게 되는데, 마취 크림만으로 될까요? 조금 부족합니다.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죠. 이마라든지 이런 부분은 마취 크림만 해도 어느 정도는 견딜만 한데 눈 주변은 신경이 되게 발달돼 있어요. 그래서 마취 크림만으로는 조금 불편하실 거고, 자, 신경 차단 마취를 하게 되면 통증을 확연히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 눈 주변 시술할 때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신경 차단 마취를 하는 걸 권해드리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다 신경 차단 마취 받아보셨을 거예요. 어렸을 때 치과 가서 이빨을 뽑아야 되는데 치과 선생님들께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턱 부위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이렇게 쭉 놓고 오 분 있다 지나면 여기 전체가 얼얼해졌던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. 이게 바로 신경 차단 마취입니다. 자, 사람 얼굴에도 해당 부분, 멀리 떨어져 있는 부분에 신경이 나오는 구멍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눈 밑에 이 한관종을 치료하기 위해서 여기 직접 주사하는 게 아니라 약간 떨어져 있는 눈 밑에다가 이쪽에다 주사를 이렇게 쭉 놓게 되면 이 신경이 분지하는 구역이 전체가 얼얼해지죠. 즉 이쪽 밑, 밑에 있을 때는 눈 밑 신경을 차단하게 되고 이쪽 부분에다가 주사를 놓게 되면 눈 위아래 전체가 얼얼해집니다. 환자분께 제가 물어보면 어느 정도 통증이 줄었나요? 물어보면 선생님, 이전에 마취크림 바르고 했을 때보다 약 구십 퍼센트 정도 통증이 줄었습니다. 왜 진작 안 해주셨어요? 라고 원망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. 시술을 받고 나면 직후에 어떻게 되냐라고 이제 물어본 분들이 꽤 있으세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 점 이 밀리미터까지 피부가 보호되기 때문에, 어, 피부 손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시술받은 당일날은 항생연고 바르고 세수 안 하는 게 좋지만 뭐 그 다음날부터는 씨오투 레이저랑 다르게 피부가 닫혀 있기 때문에 세수하고 일상생활 하는 데는 전혀 문제점이 없습니다. 아그네스에 의한 부작용은 극히 낮다라고 볼 수 있고, 오히려 역설적으로 한 칠십 대, 육십 대 되는 여성분들 눈가에 이렇게 주름이 많으시잖아요. 그 부분에 한관종이 있는 경우에 이 부분을 쭉 치료하다 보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어요. 선생님, 한관종도 좋아졌는데 눈가 주름이 없어졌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한관종 팁 끝이 상당히 빨갛게 파괴될 정도로 열이 생기지만 그 열은 옆으로 이렇게 쭉 퍼지게 되겠죠. 즉, 그 시술한 부위에는 어느 정도 살짝 열이 올라갔다가 떨어지게 되면 그 인근에 있는 콜라겐을 만드는 섬유화세포가 자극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해당 부분이 오히려 부작용이 아니라 콜라겐이 증가해서 주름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는 옆에 한번 그림 보실까요? 한 개짜리 바늘이 아니라 세 개짜리 아그네스 바늘로 주름을 치료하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만큼 부작용의 위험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 도대체 몇 번 해야 되냐고 물어본다면 이거는 병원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저는 조금 한 병변에 여러 번 찌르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데, 지난주에 얼굴 전체 좀 넓게 있었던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샷수를 보니까 천사백 샷을 찔렀더라고요. 다리가 덜 떨리더라고요. 즉, 한 병변에 조금 더 꼼꼼히 찌르거나 또는 조금 더 경험이 있으면 파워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시술 횟수를 조절할 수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오 회 정도로 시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한관종으로 병원에 이제 내원하셔서 아그네스를 받을 때 뭐 각종 뭐 통증이라든지 시술하는 방법, 시술 주기 등 여러 가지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어, 오히려 막연히 아는 것보다 조금 내용을 설명드리니까 그런 두려움도 좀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한관종 있어서 이제 아그네스 받으려고 딱 마음 먹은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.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